보통 2년 정도, 3년 정도 지나면 그 실적이 또는 성장성이 어떤 구체적인 실적으로 좀 가시화되거든요. 그 실적이 올라가는 게 뭐 그냥 미미한 정도가 아니라 막 2배, 3배씩 이렇게 성장한다 그러면 그걸 주가가 반영 안 하겠습니까? 이 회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꼼꼼하게 이해하시고 분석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고는 이런 점수 자체를 산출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왜 2, 3년으로 잡느냐? 2, 3년 정도 범위 안에서는 여러분들이 실적 추정을 웬만큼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결국은 그런 포트에 담을 때 매력도를 평가해야 되잖아요. 매력도를 평가할 때 제가 이제 주로 쓰는 툴은 이겁니다. 이건 뭐 저 스스로 이제 마련한 툴이니까 꼭 그대로 따라 하실 필요는 없고요. 일단 보시면 크게 6개 항목에 걸쳐서 배점을 제 나름대로 할당하는데, 저는 성장 가치를 높게 평가하기 때문에 그 회사의 성장성을 높게 평가하고요. 그 다음에 수익성, 안전성, 투자 지속성, valuation 매력, 주가 상승 여력 이런 것들을 각 10점씩 배점을 합니다. 그래서 총 한 70점 정도 총점을 주고 자기 나름대로 구축하시면 됩니다. 그게 이제 점수를 줘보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후보로 삼는 종목이 10개가 있다 그러면 10개를 다 나름대로 이렇게 점수를 한번 넣어보시고 그 중에서 점수가 제일 잘 나오는 종목이 상대적으로 매력도가 높은 종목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이 좀 더 숙달되시면 이런 감이 좀 생겨요. 제가 그때 그런 이야기도 드렸는데 high risk low return이라고 말씀드렸죠. High risk high return이 아니라 high risk low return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떤 구간에서는 리스크가 그렇게 크지 않은데 리턴은 되게 커 보이는 그런 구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손실 가능성, 손실의 정도는 예를 들어서 최대 마이너스 20% 정도까지인데 upside는 한 300%까지 열려 있어. 그러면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 될 수 있잖아요. 또 어떤 종목은 마이너스 30%까지 떨어질 수 있는데 upside도 한 50% 정도밖에 안 돼. 그러면 상대적으로 앞에 설명한 종목보다는 매력도가 떨어지겠죠. 그런 식으로 좀 비교해 보셔도 됩니다. 아주 뭐 그냥 조금 직관에 가까운 그런 방식으로는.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또 한편으로는 시나리오별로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좀 따져보셔야 되잖아요. 저희 연구소의 보고서에서 이제 사용하는 툴은 이런 겁니다. 예를 들면 이 회사를 2년간 2023년부터 2년간 투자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2년 후 매출이 얼마 나올 건지 그리고 영업이익은 얼마 나올 건지 추정을 해서 이게 실현될 확률이 몇 퍼센트 정도일 거다라고 이제 좀 나름대로, 이건 그냥 다 자기 주관적인 판단입니다. 이 예상 확률을 좀 넣어보고, 여기에 그러면 뭐 어떤 시장의 평가라든지 지금 어떤 시장의 흐름 또는 동종업계의 평균적인 어떤 multiple 배수 같은 것들을 적용해서 예상 시총을 구해보는 거죠. 그 예상 시총이 예를 들어서 30조 원이다. 근데 지금 시총이 한 10조 원밖에 안 된다. 그러면 200% 이상 상승할 여력이 있다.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예상 수익, 시나리오별로 예상 수익률을 구해보고, 제가 이제 중장기적으로 투자하라. 그리고 2, 3년 정도의, 최소 2, 3년 정도의 호흡으로 투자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회사가 진짜 좋다고 생각하고 실적이 성장할 거라고 본다 그러면 보통 2년 정도, 3년 정도 지나면 그 실적이 또는 성장성이 어떤 구체적인 실적으로 좀 가시화되거든요. 그 실적이 올라가는 게 뭐 그냥 미미한 정도가 아니라 막 2배, 3배씩 이렇게 성장한다 그러면 그걸 주가가 반영 안 하겠습니까? 일주일, 한 달 후는 뭐 내다볼 수 없을지 몰라도 이 회사의 실적이 2년 후에 3배 성장한다 그러면 주가도 적어도 큰 흐름에서 보자면 3년 후에는 3배 정도 성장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겠죠. 그걸 나름대로 이렇게 이제 valuation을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이게 성장성이라고 그러니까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 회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꼼꼼하게 이해하시고 분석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고는 이런 점수 자체를 산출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거는 지금 기준이 아니라 지난해 10월달 기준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회원들 대상으로 강의했을 때 그땐 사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예를 들어 성장성 측면에서 삼성 SDI하고 코스모 신소재를 비교했을 때 어느 쪽이 클 거냐? 당연히 코스모 신소재가 크겠죠. 코스모 신소재는 그 당시만 해도 뭐 주가가 뭐 4만 원대, 5만 원대 이랬고, 어쨌거나 실적 규모에 비해서 뭐 LG엔솔이라든지 삼성 쪽 이렇게 공급이 시작되면은 매출 증가폭이 굉장히 가파를 거잖아요. 근데 삼성은 뭐 이미 시총도 크고 또 매출 규모도 크기 때문에 계속 성장한다고는 하지만 얼마나 빠른 속도로 성장하겠냐는 거죠. 예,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린 거고요. 이게 수익성은 대표적으로 넥스틴이라는 반도체 회사가 있어요. 웨이퍼 패턴 검사하는, inspection 하는 그 장비 업체가 있는데 이 업체 영업이익률은 45%를 넘습니다. 근데 제우스는 한 자리 숫자인 거예요. 같은 반도체 장비 업체인데. 그러면 수익성 측면에서는 넥스틴이라는 회사가 훨씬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거죠. 안전성 측면에서요. 포스코홀딩스하고 금양을 한번 비교해 보시자고요. 포스코홀딩스는 일단 웬만큼 개발이 기정사실화돼 있고 이제 그게 공급이 될 거잖아요. 그리고 회사 자체가 탄탄한 계열사들도 갖고 있고 뭐 하기 때문에 안전성 측면에서 상당히 견고하죠. 근데 금양은 분명히 이게 잘 되면 대박일 수 있고 뭐 특히 몽고광산 같은 경우는 진짜 잘 되면 제가 볼 때는 굉장히 큰 폭의 추가 상승이 가능한 그런 재료이긴 한데, 이게 실제로 정말 현실화할지에 관해서 뭐 일정한 불확실성도 있고 뭐 포스코홀딩스 같은 안정감이 없잖아요. 그 다음에 투자 지속성 측면에서 제가 지난번에 이제 구조적으로 성장하는 고수익 종목 뭐 사례로 EM텍 이야기를 했는데, EM텍 같은 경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지속적으로 글로벌 담배 업체들하고 이제 그 공급을 하게 되면 이게 이제 구조적인 성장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은데, 이엠텍 같은 회사는 같은 KT&G의 그 전자담배 기기를 공급하지만 KT&G 향으로 물량이 제한돼 있다. 어쨌거나 이제 전자담배 기기라는 쪽에서 보면 투자 지속성에서 한계가 있는 거죠. 예, 그 다음에 valuation 매력을 보면 CIS가 수주 잔고라든지 실적 대비해서 엠플러스보다는 훨씬 더 고평가되어 있는 기업이고요. 그래서 valuation 매력이 있다 없다 이런 이제 평가를 여러분들이 또 해보시는 거죠. 그럼 다 마찬가지로 지난해 10월에 코스모 신소재와 지금의 코스모 신소재를 valuation 측면에서 보자면 매력도가 같겠습니까? 당연히 다르죠. 그때는 엄청 매력적이었다면 적어도 지금 기준에서는 valuation 매력은 많이 떨어진 거죠. 그런 측면에서 사실 주가 조정도 오는 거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주가 상승 여력을 보자. 하나기술하고 이노메트리. 이노메트리는 2차전지 검사장비 업체인데요. 뭐 자비스가 이노메트리랑 사실 경쟁하고 있는 업체죠. 그러면 지금 국면에서 봤을 때 이노메트리라는 회사는 검사장비 업체인데, 검사장비는 사실은 자비스가 워낙 이제 시총이 작아서 상당히 그래도 상승 여력이 있는 뭐 사업이긴 하지만, 2차전지 검사장비 자체는 뭐 전공정, 조립공정 이런 장비들에 비해서 사실은 규모가 되게 작은 사업이에요. 거기에 비해서 하나기술처럼 뭐 조단위 되는 그런 수주가 기정사실화돼 있는 그런 기업이 상승 여력이 크겠냐, 어느 쪽이 크겠냐, 이걸 한번 따져보시면 하나기술의 주가 상승 여력이 크다 이런 판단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실은 종목을 많이 알고 있으면 그 종목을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그러니까 아까 앞에서 소개했던 6개 평가 항목별로 다 따져보면서 점수를 매겨볼 수도 있지만, 그 각각의 측면에서 상대 비교를 해보시면 그 회사의 매력도라든지 또는 거꾸로 리스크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더 뚜렷하게 보인다는 겁니다. 이런 그 평가를 하기가 힘들 때는 자꾸 비슷한 종류의 기업들을 서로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종목별 투자 로드맵을 세우는 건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래서 코스모 신소재다 이렇게 했으면 이 회사는 뭐 실적 진한 기대주다. 그 다음에 앞으로 실적이 이제 대폭 커질 거다. 투자 금액은 얼마나 하고 예상 투자 기간은 1차로는 한 1년 정도 일단 투자해 본다. 그리고 성과가 괜찮거나 하면 뭐 3년까지 가져가 본다. 뭐 이런 식의 이제 판단을 해볼 수 있는 거고요. 이건 가상의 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목표 수익률은 뭐 1차, 2차에 걸쳐서 이 정도로 뭐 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실제로 이거 코스모 신소재 2021년 4월에 2년 전에 목표 수익률 채웠네요, 지금. 왜 2, 3년으로 잡느냐? 2, 3년 정도 범위 안에서는 여러분들이 실적 추정을 웬만큼 할 수가 있어요. 그 단계를 넘었으면, 물론 이제 에코프로비엠처럼 뭐 수주 캐파를 통해서 그 실적 추정이 상대적으로 용이한 업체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2, 3년 범위를 넘어가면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어서 정확한 실적 추정을 한다는 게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2, 3년 범위를 넘어서서 추정하기 어렵기 때문에 2, 3년 정도를 보는 게 있고, 이 회사가 당초에 생각했던 투자 아이디어가 실제로 현실이 되느냐, 그렇지 않고 뭐 자빠지느냐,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충분한 기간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좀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거나 여기 나와 있는 종목들은 여러분들 추천 종목 아닙니다. 꼭 추천의 의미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그냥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하여튼 준비한 내용은 대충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